안녕하세요. 영아쌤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가장 좋은 생각을 떠올리시나요? 책상에 앉아 머리를 싸맬 때일까요? 아니면 힘을 빼고 편안히 있을 때일까요? 오늘은 도야마 시게히코의 책 나는 누워서 생각하기로 했다에서 공부에도 적용할 수 있는 인사이트를 나눠보겠습니다. 누워서 생각하라. 이 황당해 보이는 조언은 도야마 시게히코가 평생 실천했던 습관이라고 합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생각하는 힘은 억지로 노력할 때가 아니라 사소한 습관 속에서 길러진다는 것을 말이죠. 책상 앞에 오래 앉아 있다고 해서 좋은 아이디어나 깊은 이해가 반드시 생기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멍하니 누워 있거나 산책을 하거나 잠시 눈을 감는 순간 생각은 자유롭게 흐르며 연결됩니다. 이것이 바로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현명해지는 인생 습관입니다. 여러분, 공부도 마찬가지일까요? 그렇겠죠? 더 오래 앉아 있어야 한다는 강박보다 짧은 쉼, 깊은 호흡, 가벼운 생각의 여유가 더 큰 깨달음을 가져올 것입니다. 시험을 준비하면서 막히는 순간 억지로 붙잡기보다 그냥 잠시 자리를 벗어나 보세요. 그때 머릿속에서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메시지를 기억해 봅시다. 생각하는 힘은 억지로 애쓸 때가 아니라 작은 습관 속에서 자란다는 것. 여러분의 공부와 인생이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깊이 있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영아쌤이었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고요. 늘 감사합니다.